네, 64번 보겠습니다. 주식회사 나무상사의 외상매출금 잔액 720만원만큼 전부를 보통예금 통장으로 입금을 받았네요. 그쵸? 자, 그럼 일단 뭐 보통예금으로 이제 받았으니까 보통예금 들어오겠죠. 자, 들어온다 어느 변? 차변, 보통예금. 그쵸? 들차, 나대. 들어오면 차변, 나가면 대변. 자, 얼마 들어옵니까? 720만원이 들어오네요. 자, 왜 들어왔니? 하고 물어보니까 외상값 받았다는 얘기죠. 자, 외상매출금은 원래 자산이니까 자리가 어느 변? 차변. 받아버리면 대변. 그래서 대변은 뭐다? 외상매출금이라고 하는 자산이 감소합니다. 왜? 받았으니까. 그쵸? 자, 이때 외상매출금은 거래처를 달아야 되는데 전산에 입력할 때는요, 나무상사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65번입니다. 미지급금으로 계산되어 있는 공장 임차료. 아, 그러면 미지급금이라는 얘기는 내가 주지 못하고 있는 거고요. 공장의 임차료라면은 월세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현재 내가 월세를 미루고 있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럼 그 임차료 300만 원만큼을 임대인과 합의하에 보증금하고 상계했습니다. 아, 내가 지금 현재 돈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맞죠? 우리 건물주가 나한테 와가지고, 그쵸? 네. 월세 언제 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라고요? 미안하다. 보증금에서 퉁쳐라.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럼 일단 예전에 미지급금으로 계산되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예전에 차변의 임차료, 대변의 미지급금이 돼 있었겠죠. 그럼 그 미지급금을 이제 퉁치는 거니까 미지급금 갚았죠. 그래서 차변은 뭐다? 부채 감소, 미지급금. 자, 이건 거래처 달아주면은요, 누구? 공장 부동산으로 달아줘야 되겠죠. 위에 공장, 예, 그냥 거래처 이름이에요. 500번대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좀 적어드릴게요. 자, 얼마? 300만 원만큼 부채가 감소했죠. 자, 이게 바로 뭐라고요? 밀린 월세예요. 자, 이거를 나의 보증금에서 가져가는 얘기죠. 그럼 이때 보증금은 임차 보증금이겠죠. 임차 보증금은 원래 뭐다? 내가 방 빼면은 돈 달라고 할 수 있는 채권, 즉 자산이죠. 그러면 자산은 원래 차변에 있는데, 맞죠? 건물주가 퉁치겠다고 했으니까 대변에 뭐 임차 보증금에서 빼야 되겠죠. 임차 보증금은 원래 차변인데 퉁치기로 했으니까 대변에 사라져야 되겠죠? 그럼 대변에 임차 보증금 해가지고 사라집니다. 이것도 거래처를 달아줘야 됩니다. 얼마? 300만원. 임차 보증금도 여러분들 거래처를 달아주는 거예요. 채권이기 때문이죠. 나중에 내가 방 뺄 때 달라고 해야 되는 돈이니까 내 거예요.
자, 66번입니다. 강남의 외상매입금 2,500만원만큼을 결제하기 위해서 당사에서 제품 매출로 받아 보관 중이던 거래처 화명발행의 약속금 2천만원만큼을 배서양도했고요. 나머지는 당사의 보통예금에서 지급을 하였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뭐 내가 외상매입금을 갚았죠. 그럼 외상매입금은 부채니까 원래 어느 변? 부채는 대변이죠. 갚아버리면 차변이 사라집니다. 그럼 차변에다가 일단 뭐부터 사라진다? 외상 매입금부터 사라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채무니까 거래처를 달죠. 누구? 강남으로 달아야 되고, 자, 얼마입니까? 2,500만원이죠. 자, 그럼 이제 나는 돈을 줘야 되는데 이 돈을 뭘로 주었습니까? 2천만 원만큼은 어음을 배상도 했죠. 그러니까 제품 매출로 받아 보관하고 있던 거래처 화명 발행의 약속어음. 이건 무슨 말이죠? 받을어음을 얘기하는 거죠. 돈 받을 게 있는 거니까. 그러면 돈 받을 게 있는 어음이니까 받을어음은 원래 차변인데 내가 받아야 할 돈을 네가 받으라면서 이렇게 준 거잖아요. 그렇죠? 배서양도. 뭔지 알죠? 받을어음을 남에게 주는 거. 그럼 대변에 뭐 나간다? 받을 어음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받을어음은 거래처를 다는 거 알고 있죠? 근데 이거는 누구한테 받은 겁니까? 화명이한테 받은 거니까 얘는 화명이와의 관계를 끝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화명으로 거래처를 달아야 됩니다. 얼마? 2천만 원. 그렇죠? 그럼 나머지는 이제 뭘로 주었다? 보통예금으로 주었으니까 대변에 보통예금이 나가겠죠. 자, 얼마 나갑니까? 나머지 500만 원이 나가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키워드는 배서양도이죠. 자, 이제 67번입니다. 본사 영업팀에서 사용한 수도요금 12만원. 이건 다 같이 뭐죠? 본사가 썼으니까 배운 대로 수도강열비. 근데 공장의 전기요금은 여러분들 뭘로 분개하죠? 전력비로 분개하죠. 전력비. 적어놓으세요. 전력비. 그러면 250만원만큼을 현금으로 은행에 납부했네요. 자, 그럼 일단 은행에 돈 나가죠. 얼마? 공장에서 사용, 잠시만. 수도요금 12만원, 공장의 전기요금, 전력비죠. 250만원. 그러면 대변에 현금이 나갑니다. 나간다 되면 얼마? 262만원이죠. 그럼 이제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한다? 차변에 비용으로 처리해야 되는데, 영업부에서 사용한 수도요금은 뭘로? 수도 강열비로 분개를 하면 되겠죠. 얼마? 12만원. 그리고 공장에 사용한 전기요금은 500번대 전력비로, 그쵸? 250만원만큼 이렇게 분배를 해야 됩니다. 자, 이해하셨겠죠?
자, 이게 잘 보이죠? 수도 강일비예요. 네, 조금 올렸는데. 네, 됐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문제 보도록 하죠. 자, 68번인데요. ABC의 수출 선적일자가 12월 10일이죠. 한 제품의 외상매출금이 보통예금 계좌로 원화로 환전되어서 입금되었죠. 자, 우리 이런 문제 나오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우선은 차변은 뭐다? 보통예금이 들어오는 건 확실하죠. 그러면 들어오면 차변이니까 차변의 보통예금. 자, 먼저 미국 돈으로 한번 분개해 봅시다. 몇 달러? 2000달러예요. 그럼 2000달러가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쵸? 그리고 이제 대변은 뭐 사라진다? 외상매출금 받은 거니까요. 외상매출금은 자산이니까 자리가 차변이죠. 사라지면 대변입니다. 그럼 대변은 뭐다? 외상매출금이 사라지겠죠. 얼마? 2000달러. 자, 여기까지 알고 있죠. 그래서 외국 돈 나올 때는요, 잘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외국 돈으로 분개를 하세요. 하고 나서 여기에다가 어떤 환율을 적용할 건지 그것만 여러분들이 잘 캐치하시면 돼요. 그러면 보통 예금은 오늘 들어왔으니까, 그쵸? 이거는 뭐다? 오늘의 환율을 적용시켜야 되겠죠. 그러면 오늘의 환율이 또 이게 안 나와 있나? 오늘 날짜가 안 나와 있다, 그쵸? 어쩔 수 없다. 그럼 오늘 날짜를요, 13일이라고 가정해요. 13일. 요거로 가정해요. 그럼 얘는 오늘 환율인 13일 환율을 적용해야 되겠죠? 그럼 곱하기 뭐다? 달러당 1100원입니다. 자, 근데 이 외상매출금은 이제 12월 10일 날에 우리가 이제 물건 팔았으니까요. 요건 뭐다? 12월 10일 날의 환율을 적용해야 되겠죠. 그러면 12월 10일 날의 환율이 얼마? 달러당 1200원. 그쵸? 그럼 이렇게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보통 예금은 얼마? 2000달러에 1100원 곱해가지고 얼마? 220만원만큼 들어왔는데, 맞죠? 자, 외상매출금은 이제 대변에 사라지죠. 사라지는데 얘는 얼마가 사라진다? 요거는 이제 2400이죠. 아, 참, 240이죠. 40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240만원만큼의 외상값을 받아야 되는데 달러가 내리는 바람에 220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20만원만큼 손해봤죠. 자, 이 손해본 거 뭘로 분개합니까? 외환 차손으로 분개합니다. 얼마? 20만원. 비용의 발생. 알고 있죠? 자, 이때 외상매출금은 여러분들 거래처를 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 거래처는 누구? 예, ABC로 꼭 달아주셔야 됩니다. 알고 있죠?
69번입니다. 사옥 신축을 위해서 신한은행 차입금의 이자 비용 300만원만큼을 우리은행 보통예금에서 이체했고요. 이자 비용은 자본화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자 비용으로 분개합니까? 건물에 포함합니까? 건물에 포함해야 되겠죠. 착공일은 당연도 11월 1일이고요. 완공일은 이제 2023년도 이제 먼 훗날이죠. 9월 말일이다. 자, 그러면 대변에 뭐가 나가죠? 보통예금이 나가겠죠. 얼마? 300만원. 자, 이거 왜 나갔습니까? 그렇죠. 건물을 짓기 위해서 돈을 빌렸고 그 돈에 대해서 이자를 주는 거죠. 맞죠? 자, 근데 선생님이 얘기했죠. 우리가 건물을 건설하는 기간 동안에, 맞죠? 건설하는 기간 동안에 빌린 이 돈에 대한 이자는요, 어떻게 한다고요? 그 건물의 원가에다 포함하라고 했죠. 그쵸? 근데 이 건물은 현재 짓고 있으니까 일단 차변에 어디에다가 포함하면 된다? 건설 중인 자산에다가 포함하면 되는 겁니다. 얼마? 300만원. 자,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건설 자금 이자는 건물에다가 포함합니다. 근데 건물을 짓고 있기 때문에 건설 중인 자산에다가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이제 건물 다 지어지면요, 건설 중인 자산이 사라지면서 건물에 포함되는 거예요. 자, 70번입니다. 제조 공장에서 원재료 운반에 사용하는 트럭의 자동차세 12만원만큼을 보통예금에서 납부를 하였습니다. 자, 보통예금 나가죠? 들차 나대 나간다. 대변의 보통예금 12만원 나갑니다. 자, 이걸 차변에 뭘로 분개하죠? 그렇죠. 이건 그냥 자동차세를 내는 거죠. 자동차세는요, 자동차를 구입할 때 내는 게 아니고 자동차를 구입하고 나서 매년 해마다 매년 매년마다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내는 세금은요, 어떻게 한다? 세금과 공과로 그냥 분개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얼마? 12만 원. 됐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